늦은 저녁, 경기도 양평의 한 공간에 모여있는 사람들. 각 문화예술 분야에서 권위 있는 명인들의 워크숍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붓끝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즐기고 있는 가운데 결코 웃음을 보이지 않는 그가 있습니다. 날카로운 시선. 과연 그는 어떤 분야의 명인일까요? 예술과 사람이 만나는 곳. 예술인들과 호흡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수많은 서류더미 속에 있는 그를 만났습니다. 명인을 발굴하는 명인, 한국예총의 황의철 사무총장입니다.
한국예술문화명인은 한국예총이 우리 예술인들을 위해서 무엇을 서비스할 수 있을 것인가, 또 현대문명이 급속하게 이렇게 전환되는 이런 많은 과정 속에서 우리의 전통 예술 문화를 어떻게 계승 발전시킬 것인가, 또 그 속에서 새로움을 어떻게 추구할 것인가, 이런 것을 많이 고민하는 차원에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전국에 수없이 많은 그 예술인들에게 어떤 새로운 창작 의욕을 불러일으키고 시장을 만들어내고 우리의 것을 보다 더 바람직하게 전승해가는 이런 일련의 어떤 그 무엇이 필요하다, 이런 이제 간절한 목마름으로 고민했던 것이 한국 예술문화 명인 제도입니다.
명인을 보는 안목은 그의 발걸음부터 시작됩니다.
어디로 들어가지?
전국을 돌아다니며 명인을 직접 발굴하고 만난다는 황의철 사무총장은 효력갱신을 앞두고 있는 명인을 다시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구슬공예 부문의 오정표 한국예술문화명인입니다.
저희는 이제 구슬을 이용한 어떤 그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고, 그리고 또 국내뿐만이 아니라 일본이나 이제 프랑스, 그다음에 홍콩 미국 이런 곳에 교육 프로그램을 판매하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그냥 예술로서만 막 <laughs> 공예라 그래가지고 예술로서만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일반 대중들에게 다가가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얘기죠.
음,
그래서 저희들은 예술품을 조금 더 시장에 좀 일반인들에게도 교육을 할 수 있는 어떤 교육 프로그램으로서 제작한다는 것이죠.
음. 명인 인증이 되신 다음에 좀 그래도 변화가 뭡니까?
예, 예.
도움이 된다거나 변화.
변하기보다는 말 그대로 명인 인증이다 보니까 이게 그냥 대충 일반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정말 어떤 작가로서의 어떤 그 명분이라 그래야 되나요?
음, 음,
아, 이 사람은 뭐 한국의 명인이다.
음, 음, 음,
요게 크나큰 어떻게 보면은 뭐라 그래, 인증해줬다 그러나요? 그 인증제도 하나만 해도 그렇죠.
이제 신뢰감이 좀 커졌다. 활동의 신뢰감이.
네, 맞습니다.
어때요? 상품은 더 잘 팔려요?
그렇죠. 아무래도 매출 규모가 많이 달라지고 있는 시점이죠.
음, 아, 그래요?
이 미국 승인이라든가 아니 이 작품으로 어떻게 만들 것이냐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저희들은 매출액이 굉장히 많이 상승되고 있고 올해도 상승할 거고 내년에 더 큰 규모로 아마 상승이 많이 될 거라고 판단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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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주 뭐 긍정적인 이제 다 효과라고 보여지고요.
예.
명인은 예술작품을 만드는 것 이상의 책임을 지게 됩니다. 전승이 바로 그것이죠. 후학을 양성하고 일반인들에게도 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도 그들의 몫입니다.
자, 수고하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얘가 방은 좁은데 생산성이 높은 방이구만.
네.
예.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서둘러 장소를 옮기는 황 총장은 오늘 만나야 할 명인들만 해도 7명이 넘습니다. 10개의 협회를 관리하는 일만 해도 버거운 그는 명인을 만나는 일이 가장 즐겁다고 말합니다.
아, 비누 냄새 좋다.
세입니다.
아, 아, 음.
안녕하세요. 통화만 계속 네, 드려서 전화 통화로만 했습니다.
수제 전통 비누 부문의 신세진 한국예술문화명인. 수많은 분야의 명인들 중에서 비누의 명인으로는 독보적인 존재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거 몇 년 됐죠? 이만큼 해오신 것이?
15년 정도 됐어요.
여기에서 지금 둥지를 튼 것은 몇 년 됐어요?
여기 성북동에 온 거는요, 지금 7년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 지금 다양한 제품들을 이렇게 해놓고 계신데 몇 종류나 지금 현재 생산했어요?
네. 비누 같은 경우에는 한 180여 종 보통 생산했고요.
많다.
네, 네, 네.
예.
이제 조금 정리해서 이제 그 중에서 한 28종을 저희가 이제 완제품으로 생산해서 현재 판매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저는 그 내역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우리나라에 나오는 약초들이랑 이런 것들 이용해서 약간 그런 쪽으로 한방이랑 이런 쪽으로 조금 더 컨셉이 맞춰져서 하고 있고, 그다음에 향하고 우리나라 특산품들 가지고서 이제 비누 만드는 거랑 이제 그런 거 시작해서 이제 하고 있는데 건강 상품처럼 처음에는 조금 취급을 받았었던 것도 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무슨 비누가 명인입니까 하는 이야기도 있었고, 근데 내가 수용을 할 때는 이제는 단순히 비누는 비누만으로서의 역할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여러 가지 뭐 어떤 조각적인 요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향료적인 요소도 있고, 뭐 이 비누를 통한 문화가 굉장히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겠구나. 그런 걸 생각을 해서, 아, 그래도 이 부분도 하나의 누군가 좀 선구자적으로 앞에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분을 또 모셔야 되겠다는 게 생각이었고.
과거의 전통을 보존하는 것은 물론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가는 황 총장은 문화예술 분야를 다각적으로 넓혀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향이 강하다. 이거 무슨 허브인가요?
네, 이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린 클레이라 그래서 이제 황토 같은 그 진흙 가지고 만드는 거고요.
자, 내가 이제 이 비누가 굉장히 좋아 보여요.
네.
크기가. 왜냐하면 비누가 좀 통상 과거에 이렇게 긴 비누 있잖아요.
네, 네, 네.
쓰면 뒤로 끝까지 쓸 수가 없어. 길게 달아지니까.
네, 네, 네.
근데 이 정도면은 달아지는 것도 좀 같이 잘 달아지면 마지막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어떤 자기 분야의 그 예술 문화적인 이제 재능, 그다음에 또 기능, 그런 부분이 상당한 수준에 도달해야 되고, 우리 사회에서 저분은 저 분야에 대해서 일가견을 가질 만하다, 그렇게 판단이 될 만한 분, 또 자기가 하고 있는 부분이 역사적으로나 문헌적으로 충분히 고찰되어 가지고 설명이 될 수 있는 분, 또 거기에 플러스해서 자기의 새로움을 또 설명해 낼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어우러진 그러한 그 완성되어 상당한 수준으로 완성된 그런 그 예술인들을 이제 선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올해 90세이신데 저렇게 정정하게 말씀을 잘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이 교재를 보고 또 이 교재를 보지 않았지만 우리 명인제도에 불합리한 것이 있으면 서로 논의도 하고 토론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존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명인은 명인으로 인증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예총은 명인들이 지속적으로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워크숍을 통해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있다라는 말씀을
인증기간을 두는 이유도 여기에 있죠. 끝없는 자기개발을 하지 않는 명인은 더 이상 명인의 자격을 가질 수 없게 됩니다.
이번에 이제 심사표를 받아가지고 해보니까
예, 명인은 이제 5단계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발굴 단계가 있고, 두 번째로 기록, 세 번째로 인증, 네 번째 전승, 마지막으로 유통 단계가 있습니다. 발굴 단계는 이제 인증된 명인들이 발굴 전문위원으로 위촉이 돼가지고 발굴을 해서 추천을 하게 됩니다. 이 추천 과정을 거쳐서 이제 1차 심사를 하게 되는데요. 1차 심사에 제출되는 이제 주요 그 기록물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청하시는 분들이 평생 활동해온 흔적들을 기록물에 다 담아야 됩니다. 통상적으로 명인 신청자들이 준비하는 부분이 약 200페이지 내외 정도의 이제 분량을 제출하게 됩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저희들은 이제 1차 심사를 하게 되고, 1차 심사 결과에 패스되면 2차 심사를 하게 되는데, 2차 심사는 이제 실기 심사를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신청자들의 가장 대표적인 작품을 두 점을 내서 전문 심사위원들이 엄격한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3단계로 3차 심사가 있는데요. 현장 실사입니다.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전국을 돌면서 신청하신 분들의 실사를 하게 되는데, 실사의 주요 내용은 작품 활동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 작업 환경을 가지고 있는지의 여부, 그 다음에 주변 작업 환경과 또 주변인들과의 어떤 그 인과관계, 여러 그 생활의 모습, 이런 부분들을 이제 세심히 살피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실사 결과는 꼼꼼히 기록으로 다 준비되어 가지고 이제 종합심사 위에 이제 올리게 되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인증심사가 있습니다. 인증 전시회에서는 인증 기간 동안의 협력 또 봉사 이런 측면을 이제 세심하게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래서 인증 전시회가 끝나면 최종적으로 1, 2, 3, 4차의 심사 과정을 전부 종합 보고서 형태로 만들어서 이제 전담 심사위원들이 이제 합동 회의를 해가지고 만장일치제로 이런 형식을 거쳐서 이제 명인을 인증하게 됩니다.
2012년 4월 달에 우리 명인 사업이 구상되기 시작해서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에 소원성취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명인 전승 아카데미는 명인 설계 5단계 중 4번째인 전승 단계의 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통을 계승하는 것은 물론 전승자들의 발표회를 통해 용기와 희망을 주고 새로운 문화와 예술의 가치를 창출하기도 하죠.
총장님은 그런 생각을 명인이 아니시지만, 제가 늘상 그래요. 명인이 아니시지만 명인 이상으로 그 생각을 하시고 이걸 갖다 꾸려가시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희망이죠. 솔직히 총장님은.
예총이 우리 명인을 사랑해주고 대한민국이 명인을 사랑해주는 그러한 기회가 됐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그 명인 제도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하고 항상 감사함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명인은 어느 특정인을 위해서 하고 있는 사업이 아니고 우리나라의 모든 문화, 다시 말해서 이제 무형문화재 제도, 인간문화재 제도는 126개 종목밖에 수용을 할 수가 없죠. 우리는 우리나라의 문화라 하면은 전통 문화를 비롯해서 새롭게 형성되는 문화라 할지라도 그것이 보편화된 가치를 가지게 되면 명인에서는 모든 예술 문화를 망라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예술 문화 측면에 있어서 그 민간 단체가 하는 사업 중에 정부에서 하고 있는 이제 무형문화재 제도나 이런 시스템과 더불어서 굉장히 역동적인 사업으로서 아마 보여질 것이고 나타날 것이다. 저는 이런 이제 희망을 가지면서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명인이 추구하는 이제 유통 부분이 있는데, 유통은 시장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예술인들에게 그 열악한 환경, 작업 환경을 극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일조가 되는 이제 그런 일을 제가 힘 닿는 데까지 하려고 합니다. 예총은 이 명인 제도를 통해서 지난 50년 동안 공익적인 이제 실기를 중심으로 한 그런 활동 중심에서 이제 문화와 예술을 다시 조명해가는 역사 속으로 이렇게 성큼 발을 내딛는, 그리고 또 미래를 만드는 미래 예술과 문화를 또 이렇게 조명해가는 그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어깨가 한층 무거워지는 명인 발굴의 명인. 누군가는 해야 할 대한민국 문화예술의 미래를 스스로 짊어지고 그는 오늘도 명인들의 맥을 이어나갈 역사를 가슴에 새깁니다.